형, 나 좆됐어. 브레이크 안 잡혀. 나 좆됐다고. 얘가 뭐라는지 알아요, 옆에서? 응, 잘가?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착하지? 아우, 나씨 왜 이러지? 아, 이런 날이 있긴 있어. 한 1년에 한 2번 정도 있는데 약간 채팅을 좀 약간 둥글게 안 쓰더라도 둥글게 봐지는 그런 날이 있어. 그런 날이 딱 오늘 같은 날이야. 오늘 같은 날에 아무리 개지랄해도 둥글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 이런 날에 1분 100원 하자. 죄송한데 갑자기 기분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 진짜 갑자기 그날의 악몽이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때 저는 진짜 그 생각으로 했거든요. 저는 분명히 그 생각으로, 에이, 뭐 길면 뭐 한 2주 가겠지. 뭐 길면 한 3주 가겠지 뭐. 근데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한 달이 넘어가니까 뭔 생각이 드는지 알아요? 아, 좆됐다. 그리고 이제 딱 2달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무슨 생각이 나는지 알아요? 와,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 그때부터는 이제 현실을 부정하기 시작해요. 예. 한 달째는 그래도 아, 끝나겠지. 아, 끝나겠지. 아, 할 수 있다. 근데 이제 두 달째부터는 현실을 부정해요. 아, 이건 꿈일 거야. 이거는 사실이 아니야. 그래서 한 3달 넘어가죠? 그럼 뭔 기분 나는지 알아요? 3달 넘어가면? 아, 난 지금 천국인가? 이제는 내 자신을 내려놓아요. 이제 에휴, 씨발 모르겠다. 이제 2판 4판이다. 그리고 이제 한 4개월째 넘어가면 이제 뭔 느낌이 나냐면 여러분들 그때부터는 이제 사람이 미쳐요. 이제 4개월부터 이제 즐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차피 피하지 못할 거 존나게 즐기자라는 마인드가 생기기 때문에 존나 즐겨요. 그때부터 이제 미친놈이 돼요. 그래서 한 5개월이 넘어가죠? 그럼 뭔 기분 나는지 알아요? 이제 그냥 희망이 없다는 걸 느껴요. 예, 그러면서 이제 자포자기를 하게 되죠. 예, 진짜 그때마다 뭔 생각 드는지 알아요? 아, 씨발 도망갈까? 진짜 하루에 도망갈까 생각만 한 300번 한 것 같아. 아니 여러분들 이게 캠을 내가 앞에 있어도 존나 얼굴이 커 보이는 거지. 내가 뒤로 가면 얼굴 존나 작아 보인다니까. 내가 진짜 지금 존나 그냥 이게 앞에 와가지고 헤헤 이러고 있으니까 얼굴이 커 보이는 거지. 뒤로 가면 작아요. 저도. 더 커진다고요? 니 새끼 어디 사냐? 야, 애초에 존나 삐쩍 마른 것보다 그래도 딱 이 딱 어깨 있고 딱 덩치 있고 딱 이 정도 딱 체형이면 딱 적당하다니까. 진짜 길 가다가 아무도 시비 안 건다니까. 아, 삐쩍 마른 사람은 비하한 건 아니지만, 아니 그래도 근데 삐쩍 마른 사람보다 약간 좀 덩치 있는, 나 어깨 봐봐. 어깨 나 존나 넓어. 봐봐. 어깨 거의 한 30cm야. 야, 어깨 이 정도면 존나 많은 거지. 얼마나 많은 건데. 여기까지 이게 어깨인데 거의 한 뼘, 세 뼘인데. 다른 사람 봐봐요. 영혁이 형 어깨 봐. 영혁이 형 어깨.
아, 작게 만들 수도 없어.
에이, 씨발아.
야, 나 30대인 줄 알았다고? 야, 나 어저께 영혁이 형이랑 나랑 그 맥주 호프집 갔거든요? 호프집 가서 그냥 얘기도 할 거 있어서 그냥 호프집 갔는데, 야, 아주머니가 나보고 민증 검사했어. 민증 검사. 야, 나보고 아주머니가 뭐라는지 알아? 맥주 딱 시키고 이제 나 아주머니 맥주 500, 생맥 500으로 두 개 주세요 하니까 아주머니 뭐라는지 알아? 저 혹시 학생들 아니죠? 그 민증 한 번만 보여주세요 하길래 나 민증 보여주는 남자야 이래봬도. 아, 나 민증 검사한다니까. 영혁이 형이 어려 보여서 그렇다. 영혁이 형 그때 씻지도 않았어. 씻지도 않고 나갔어. 영혁이 형이랑 씻지도 않고 나갔어. 영혁이 형 씻지도 않고 그냥 나랑 같이 그 따릉이 자전거 타고 같이 존나 그 자전거 오지게 오지게 탔다니까 개추운데. 아니 근데 영혁이 형도 약간 사람 아니야. 아니 뭐라는지 알아요? 동생이 왔는데 내가 서울까지 갔어. 서울까지 갔는데 내가 거기까지 갔잖아 여러분들. 내가 거기까지 갔는데 아니 영혁이 형 뭐라는지 알아? 택시 타기 싫다고 자전거 빌리는 그 따릉이라고 있거든요? 아니 씨발 그 따릉이를 타고 가지. 그래가지고 어제 새벽 몇 시였더라? 새벽 2시에 그 반팔 입고 존나 추운데 따릉이 쳤다니까 진짜로? 아 진짜 여러분들 그걸 봐야 돼요. 어저께 안 그래도 추운데 진짜 이런 반팔티 하나 입고 따릉이 타고 내리막 내려가는데 얼어 뒤질 뻔했는데 영혁이 형 뭐라는지 알아요? 응, 응, 나는 안 추워? 이러면서 존나 내려가요. 예, <laughs> 개빡친다니까요 진짜. 아 맞아. 나 썰 하나 있어. 와, 나 진짜 맞아. 나 썰 하나 있어. 따릉이 썰 하나 풀어드릴게요. 이거 존나 웃겨요 진짜로. 봐봐요. 내가 어저께 내가 영혁이 형이랑 내가 따릉이를 탔다 했잖아 여러분들. 근데 내리막길이라 했잖아. 근데 이제 영혁이 형이 앞에 있었어. 그리고 내가 이제 영혁이 형 뒤를 따라갔다? 근데 이제 앞에 이제 삼거리가 나왔어. 이렇게 골목으로 갔는데 사람이 없으니까 내리막길 쭉 타고 내려갔는데 앞에 이렇게 삼거리가 나온 거야. 근데 이제 내가 거기서 그랬다. 영혁이 형 보고 진짜 그냥 내가 장난으로 영혁이 형을 약간 떠보려고, 영혁이 형 나 브레이크가 안 잡혀, 형 나 브레이크가 안 잡힌다고 내가 이랬어. 그래서 내가 영혁이 형을 제쳤다. 존나 빠른 속도로 브레이크 안 잡히는 척 하려고. 내가 이제 형 나 좆됐어, 브레이크 안 잡혀, 나 좆됐다고. 얘가 뭐라는지 알아요 옆에서? 응, 잘 가. 진짜 이게 여러분들 그런 데서 사람 인성이 나온다니까요. 응, 잘 가라, 잘 가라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한다니까. 그리고 내가 브레이크 잡고, 와, 형 진짜 쓰레기다. 동생이, 하나뿐이 없는 동생이, 그 씨발 그 자전거 브레이크 안 잡혀서 뒤질 뻔했다는데, 그 잘 가라고 얘기가 나오냐고. 그러니까 뭐라는지 알아요? 아, 아깝이 아깝다 이런다니까요 진짜.